안녕하세요. 더감동교육심리센터입니다. 오늘은 아동의 언어 발달을 평가하는 중요한 도구 중 하나인 KOSECT 구문의미 이해력 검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KOSECT는 표준화된 언어검사 도구로 아동의 구문과 의미 이해력을 평가하기 위해 설계되었으며 한국 아동의 언어 발달 특성을 고려하여 개발되었습니다. 만 4세부터 9세까지의 아동, 생활 연령이 9세를 넘더라도 구문 이해력이 초등학교 3학년 수준보다 지체를 보이는 장애 아동이 대상이 됩니다. 이 검사는 언어 이해력에 어려움을 보이는 아동 중 특히 구문과 의미를 이해하는 데 어려움이 있는 아동을 식별합니다. 단순 언어장애 아동의 하위 유형을 판별하고 구문 의미 영역에서 아동이 가진 강점과 약점을 파악합니다. 짧은 시간 내에 아동의 언어 이해력을 효과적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평가 결과를 바탕으로 언어치료 및 교육의 기초 방향을 설정합니다. 치료 교육 후 재평가를 통해 효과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KOSECT는 다음과 같은 경우에 유용하게 활용됩니다. 또래에 비해 언어 발달이 지연된 아동을 조기에 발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동이 언어의 어떤 측면에서 어려움을 겪는지 파악하여 맞춤형 치료 계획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언어치료 진행 중 정기적으로 재평가하여 아동의 진전 상황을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언어는 아동의 인지 발달, 학습, 사회적 상호작용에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언어 문제의 조기 발견과 중재는 아동의 전반적인 발달에 매우 중요합니다. KOSECT와 같은 표준화된 평가 도구는 이러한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동의 언어 발달에 관심이 있거나 걱정이 있는 부모님, 교육자, 그리고 관련 전문가들에게 이 정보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고민이 있으시거나 상담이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더감동교육심리센터로 연락주세요. 항상 친절하게 상담해드립니다.